안녕하세요. 더듬이 일화입니다. 오늘 먹을 것은 이 토마토 라면인데요. 편의점에서 보이길래 샀는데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궁금해서 한번 사와봤는데 무슨 맛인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홍콩식 토마토 라면이라고 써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이건 제가 아까 조금 뜯었어요. 이렇게 아저씨 얼굴이 있고요. 아저씨 얼굴. 이렇게 설명이 조리법이 나와 있어요. 토마토, 계란, 야채를 요리하여 동결 건조시킨 블럭 스프를 넣고 뜨거운 물을 넣은 후 이 분 후 맛있게 드세요 라고 써있는데요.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네모난 스프가 있어요. 되게 크죠? 이게 동결건조 스프인 것 같고요. 여기 보면은 포크가 들어있어요. 이걸로 어, 이렇게 해서 이걸로 스-, 먹으면 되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한번 동결건조시킨 스프를 넣어볼게요. 음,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다 넣었으면은 뜨거운 물을 여기 안쪽에 선이 있거든요. 거기까지 부어줄게요. 오, 이렇게 넣었고요. 한번 이렇게 넣었는데 이거 닫고 닫고 이것도 닫고 닫아야 되겠죠? 아무튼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분을 기다렸다가 제가 다시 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대충 이 분 정도가 지난 것 같아서 돌아왔는데요. 한번 뚜껑을 열어볼게요. 이렇게 냄새가 되게 토마토 스파게티 같은 냄새가 나서 되게 좋은 냄새가 나요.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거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를 섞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음, 다 익었네. 자, 이렇게 섞어가지고 음, 이렇게 이렇게 다 섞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여기다가 덜어가지고 먹어볼게요. 이렇게 포크가 안에 들어있더라고요. 이렇게 여기다가 덜어 먹을게요. 음, 토마토 라면인데 이게 무슨 맛이 나냐면요. 한 번만 더 먹어볼게요. 음? 여기 이상한 비닐이 들어있는데요. 어쩌다 들어간 건지 모르겠지만 빼고 먹을게요. <clears throat> 이게 무슨 맛이냐면요. 일단 냄새는 토마토 스파게티 같은 그런 토마토 냄새가 나거든요. 그런데 맛은 약간 고동? 다슬기의 그 소라 알죠? 그 조그만한 거. 그 다슬기를 넣은 된장국이랑 조금 비슷한 <laughs> 맛이 나고요. 거기에 토마토 냄새가 나서 토마토 다슬기 된장국 맛? <laughs> 그렇게 나는 것 같아요. 다슬기 향이 왜 나는지 모르겠네요. 다슬기가 들어갔나? 어쨌든 먹어볼게요. 진짜 다슬기 맛이 나요. 한번 국물을 조금 마셔볼게요.
<clears throat> 이상하네. 왜 고동 맛이 나지? 제 혓바닥이 이상한 걸 수도 있어요. 근데 맛은 나쁘지 않고요. 음, 맛은 괜찮습니다. 막 엄청 이상하고 맛없고 하진 않아요. 홍콩식 라면인가 봐요. 홍콩식이라고 써있어요. 이렇게. 음. 뜨거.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토마토 라면을 한번 먹어봤는데요. 맛의 한 줄 평을 하자면 토마토가 들어간 다슬기 된장국 맛이었고요. 되게 맛이 없어 보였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맛이 없어, 없진 않았고요. 그냥 토마토 다슬기 된장국 맛이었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럼 지금까지 더듬이 일화였고요. <clears throat> 안녕.